샬롬 7교구 11월 8일 토요일 오늘의 하말큐는 아모스 8장 11절에서 9장 6절 말씀입니다. 말씀 요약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날이 이르면 하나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해서 결국 영혼이 목마르게 됩니다. 그날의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모두 멸망을 당하며 주께서 그들을 스올까지도 쫓아가 심판하십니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주 여호와는 궁전을 하늘에 세우시고 그 궁창의 기초를 땅에 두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은 말씀의 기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육이 양식을 먹어야 살 수 있듯이 사람의 영혼도 양식을 먹어야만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영과 육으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영의 사람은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영이 살기 위해서 무엇을 신경 써야 하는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거룩한 삶을 상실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말씀의 기근을 내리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싫어하는 자들에게는 더 이상 말씀을 주지 않으십니다. 사람에게 육의 양식이 필요하듯이 영에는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에게 생명을 주고 사람을 진리의 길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영적 기근, 영적 기갈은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한 대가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상실한 자들은 곧 생애의 소망과 비전을 잃어버리고 무기력하게 쓰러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생의 소망이며 우리의 힘입니다. 영의 생명이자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가까이 하시는 우리 7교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진 이스라엘을 경고합니다. 사마리아는 바알과 거짓된 우상들로 변질되었습니다. 단에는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이 세운 금송아지 우상 제단이 있었습니다. 변질된 신앙으로 하나님의 복을 결코 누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 의해 변질된 제단을 그대로 방치하지 않으셨습니다. 제단이 백성에 의해 변질되고 타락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허무셨습니다. 예수님도 변질된 성전과 종교를 뒤엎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변질된 제단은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버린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합니다.
오직 순결한 믿음만이 생명의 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순결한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변절자들은 스올로 도망갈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붙잡힐 것이고 하늘 끝에 올라갈지라도 거기에서 붙잡힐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 도망갈 곳이나 숨을 곳은 없습니다. 갈멜산은 도피자들의 은신처로 사용되기도 할 만큼 험한 지형을 갖췄지만 그 복잡한 갈멜산의 은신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눈은 결코 피할 수 없습니다. 설령 바다 깊은 곳에 숨을지라도 하나님은 바다뱀에게 명하여서 물게 하십니다. 포로로 끌려갈지라도 칼을 명하여서 변절자들을 죽이게 하십니다. 우리가 살 길은 오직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생사화복은 인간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말씀에 순종하여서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7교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심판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영적 기근, 영적 기갈입니다. 우리의 영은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결코 살아가지 못합니다. 말씀의 단절은 곧 영의 죽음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자가 영의 생명을 지킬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나아가시는 7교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질문입니다. 우리의 영이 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영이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 하시는 7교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서 우리의 영이 풍성해지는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저희의 영이 살기를 원합니다. 영의 양식인 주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저희 영이 살아남으로 순결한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순종하여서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우리 7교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드디어 내일이면 기다리고 기대하던 7교구 주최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집니다. 우리 7교구 성도님들께서 꼭 참석해 주셔서 많이 모여서 서로 교제하는 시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간, 천국 잔치를 누리는 복된 시간을 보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잘 준비하여서 내일 정성껏 하나님께 은혜로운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7교구 화이팅!